선수 잽. 아, 네, 좋습니다.
그렇죠.
임승현 선수 강력한 스트레이트를 적중시킵니다. 아, 네, 좋습니다. 달려드는 임승현 선수를 예, 카운터. 아, 좋았습니다.
꺾였어요, 꺾였어요.
아, 이현준 선수 다운을 얻어냅니다.
서 있는 거예요, 임승현 선수.
네, 이현준 선수 몰아세웁니다.
위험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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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요.
예, 다운.
끝났어요.
아, 마지막에
끝났어요.
네, 파주복싱 소속의 이현준 선수가 링 위에서 이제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임승현 선수도 이어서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 정말 긴장감이 넘치는 경기가 이어지고 있고요. 네, 아, 공격 이어갑니다.
이현준 선수 조금 중심이 뜨고 턱이
아, 네. 선수 잽. 아, 네, 좋습니다.
그렇죠.
임승현 선수 강력한 스트레이트를 적중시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심이 뜨고 비교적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너무 앞으로 숙여가거든요.
아, 네, 임승현 선수의 그 밸런스가 좀 위태한데요. 아, 좋습니다.
그렇죠. 들어갔어요.
이현준 선수 레프트 좋았습니다.
이현준 선수 지금 같이 해주면 안 돼요. 이현준 선수는.
아, 네.
이현준 선수는 오히려 본인이 사실 기술적으로는 임승현 선수보다 더 낫거든요.
아, 네, 그렇습니다. 임승현 선수가 이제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이제
기술적인 테크닉적인 부분으로 경기를 풀어가려고 해야지
아, 네, 좋습니다. 이현준 강력한
운동했던 커리어만 보더라도 2배가 넘는 차이입니다.
예, 2라운드 시작됐고요. 아, 초반부터 강력하게 밀어붙입니다. 임승현.
지금도 저렇게 이현준 선수 경기 풀어가면 안 되는데요. 임승현 선수에게는 오히려 고맙죠. 저렇게 해주면 같이 해주면 고맙죠. 오히려
네, 한 레프트.
한마디로 좀 표현하자면 싸우고 있다라 될 수 있지만은 이현준 선수에게 기준으로 얘기를 하자면 그렇죠.
아, 네, 좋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이현준 선수 레프트. 아, 네, 이현준 선수 잽. 아, 임승현 잽 원투. 예, 가드 위로 퍼붓는 임승현.
저게 무조건 이현준 선수 저게 특징이거든요.
아, 네, 지금
이경환 주심이 한번 주의를 주고 있고요.
네, 경기 재개됩니다. 아, 네, 이현준 몰아세웁니다.
이현준 선수가 한 템포만 때문에
아, 네, 이현준 선수 강력한 라이트.
그렇죠. 더 압박해야 돼요. 사실 임승현 선수는 들어갔어요.
네, 좋습니다. 네, 아, 이현준 선수가 주도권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임승현 선수가 놔주면 안 되는 거예요.
좋습니다.
그렇죠. 저렇게 가면은 코너로 임승현 선수가 몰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 반격하는 이현준. 아, 네, 잠시 엉켰습니다. 아, 네, 이현준 스트레이트.
저 뒷손이 사실 무섭거든요. 이현준 선수.
아, 네, 좋습니다. 이현준 레프트.
아, 움직임 정말 좋습니다.
좋은 주먹을 손에 정말 감이 있었을 거거든요. 제가 볼 때는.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이현준 선수 크게 허용하네요.
아, 좋은 주먹들 많이 때리네요.
아, 네, 레프트 좋았습니다. 이현준.
아, 강한 주먹이 많이 들어가고 있는데
아, 네, 좋습니다. 잽 좋습니다. 이현준. 아, 네, 바디. 아, 이현준. 임승현 선수 입장으로서는 상당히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자기가 다운을 이제 시켰는데도 이렇게 자기를 이제 몰아세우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시켰는데도 불구하고 몰아세우고 있고요. 여기서 연타가 나와줘야 돼요.
아, 네.
임승현 선수가.
네, 좋습니다. 짧은 거리에서 엄청난 펀치를 주고받고 있는 양 선수. 이길 수 있다면 모든 걸 다 해야죠.
경기의 일부분일 수 있고요.
아, 네, 이현준 잽 좋았습니다.
오히려 임승현 선수
아, 좋습니다. 원투. 이어서 훅. 아, 간결한 펀치 잘 성공시켰습니다.
지금
이현준 선수.
임승현 선수가
아, 네, 라이트.
문제가 공격의 활로를 못 찾는 느낌이에요.
이현준 선수가 코너에 몰려있는 상황.
이겨줘야 되는 거거든요, 사실은.
아, 그렇습니다. 아, 네, 이현준.
하진 않아요, 지금 또.
아, 네, 그렇습니다.
예.
아, 네, 좋습니다.
좋은 주먹 들어갔어요.
아, 이현준 선수의 집중력이 정말 로프를 등 뒤에 이제 대고 싸우는 이현준 선수가 임승현, 아, 네, 아, 크게 허용합니다.
좋은 주먹 들어갔어요.
네, 아, 이현준 선수도 많이 지쳤네요.
지금 들어갔어요. 데미지 있어요, 이현준 선수.
아, 네, 아, 이현준 좋습니다. 라이트입니다.
이현준 선수가 계속 말씀 정말 질릴 것 같아요. 임승현 선수가 백 스텝 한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임승현 선수, 아, 레프트 좋았습니다.
아, 임승현 선수도
아, 네, 좋습니다. 달려드는 임승현 선수를, 예, 카운터.
아, 꺾였어요.
아, 좋았습니다. 아, 이현준 선수 다운을 얻어냅니다.
꺾였어요. 꺾였어요.
와, 엄청나네요.
이현준 선수 정말 칭찬을 안 할 수가 없는 게 다운을 당한 걸 보고 맹수처럼 달려 들어갔거든요.
예, 상대가 이미 다운을 됐다고 이제 알겠지만 들어갔습니다. 아, 좋습니다. 임승현 선수 다리가 풀렸어요. 예, 임승현, 아, 임승현.
아, 서 있는 거예요, 임승현 선수.
네, 이현준 선수 몰아세웁니다.
위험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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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요.
예, 다운.
끝났어요.
아, 마지막에
끝났어요. 야.
다운을 몰아서 얻어내네요. 아, 정말 엄청납니다.
이현준 선수 인터뷰 한 번만 간단하게 그냥 거기서 편하게 있으셔도 돼요. 처음 다운 당했을 때 진짜 어땠는지.
살면서 이렇게 다운 당해본 적이 없어서.
처음이시죠?
네, 펀치가 좋은 건 알고 있었는데 전 또 맷집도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그래서 맞는 거에 대한 그냥 울리는 건 있었는데 아까 주먹 같은 경우는 제가 솔직히 보지를 못했어요.
관장님은, 코치님이나 관장님 어떤 생각 들으셨어요? 다운됐을 때 1라운드.
저는 솔직히 쉽게 끝날 줄 알았어요. 합이 현준이 선수가 크게 치는 선수이기 때문에 카운터를 잘 치기 때문에 쉽게 끝날 줄 알았는데 오늘 생각보다는 그래도 선수가 열심히 준비한 것 같더라고요. 상대 선수가.
어떠셨는지 처음 다운됐을 때 진짜.
현준이가 그렇게 다운된 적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이거 위험할 수도 있겠다 했는데 다행히 잘 극복해서 훨씬 나중에 이제 회복도 잘 했었고 그래서 훈련 양이 많아서 다행이었다.
역시 훈련 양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그 다운 시켰을 때 그때 무슨 생각 들었는지.
원래는 항상 이긴 경기는 압도적으로 이기고 진 경기는 또 상대가 안 돼서 진 경기들이 너무 많았어요. 이렇게 역전 경기들은 해본 적이 없는데 1라운드에 안 보였습니다. 이게 아래에서 위에 올라왔는지 뒷손 같긴 했는데 그래서 저 공격이 위험한데 준비를 해야 되는데 무슨 공격인지 몰라가지고 제가 뭐에 맞았냐 이렇게 물어볼 정도였는데 그 뒤로 날라오는 거에도 머리통을 맞아도 되게 데미지가 크더라고요. 펀치가 워낙 이렇게 센 줄은 몰랐어요. 저는 제 체급에서는 제가 제일 세다 생각했는데 그래서 아 진짜 위험하겠다 싶어서 이제 좀 더 집중을 하고 그 뒤부터는 이제 1라운드에 너무 몰아붙였는지 임승현 선수가 2라운드부터는 그 체력 운동을 되게 많이 했어요. 하체 운동이랑. 그래서 제가 더 스텝이라던가 이런 펀치력이 빠른 느낌이라서 좀 잡아 나갔던 것 같아요.
본인 응원해주고 응원해주었던 그리고 앞으로도 해줄 팬들한테 자신 있게 한마디.
일단 팬들이라고 하면은 제일 먼저 여기 있는 제 가족들이 제 첫 번째 팬이고요. 항상 이제 말은 못해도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또 친구들, 지인들 이렇게 감사하고 지켜봐달라는 말씀 드리고 또 데뷔 때부터 저를 엄청 좋아해 주셨던 팬분이 한 분 계신데 뵌 적은 없어요. 근데 이교덕님이라고 <laughs> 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교덕님 하면은 그분한테 진짜 한결같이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다고는 말씀드리고 싶고 앞으로 또 바로 제 경기에 댓글이 달릴 것 같은데 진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